Good morning, everyone. Welcome to my class. Please open your book to pages 52 and 53. 여러분 교과서 52쪽, 53쪽을 펴주세요. It's time to study lesson 4. 이제 4단원을 공부할 차례입니다. 자, 제목은 무엇인가요? 크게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세요. What's your favorite subject? 너가 좋아하는 과목은 무엇이니? 라는 질문이죠. 여러분이 친구들에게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기도 할 거예요. Look at the picture, please. 그림을 보면 자, 영어책을 꺼내는 친구도 있고요. 수학책을 들고 있는 친구, 또 바이올린을 들고 있으니까 아마 음악에 대한 이야기일 거고요. 이 친구는 그 물감 도구가 들어있는 화구 상자가 있는 걸 보니 art, 미술을 좋아하는 친구. 또 science, 보이나요? 글씨가 옆으로 쓰여 있지만 또 뒤쪽은 PE. PE는 어떤 과목일까요? 그치만 그 옆에 있는 친구가 들고 있는 농구공을 보고 알 수 있을 거예요. PE는 체육을 가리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4단원에서 뭘 배울지 여러분 교과서 53쪽 위에 나와 있어요. 자, Let's learn. 여기에서는 좋아하는 과목을 묻고 답하는 표현을 배울 거예요. 이런 식으로.
What's your favorite subject?
My favorite subject is science.
여러분이 좋아하는 과목은 무언가요? 생각해 보세요. 또 좋아하는 인물을 묻고 답하는 말을 해봅시다. 여기에서 또 우리가 4단원에서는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그런 걸 물어볼 거예요.
Who's your favorite painter?
My favorite painter is Van Gogh.
반 고호, 유명한 화가죠. 그래서 이 배웠던 좋아하는 과목이나 인물 이런 것을 표현까지 읽고 써보는 거. 그냥 단순히 묻고 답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걸 써보면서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을 해볼 거예요. Now we can start some words in this lesson. 자, 우리가 이제 단어를 또 해야겠죠. 아마 여기 단어는 여러분들이 대부분이 좀 아는 단어가 맞는 것 같아요.
Art.
English, Math, Music, PE, Science, Musician, Painter.
Alright. Let's repeat after this. 한번 듣고 따라해 봅시다. 하나씩 one by one.
Art,
Art. 미술이라는 뜻도 있고 예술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과목이기 때문에 미술로 했어요.
English,
English,
Music,
Music,
PE,
PE. PE는 약자예요. 이렇게 점이 찍혀 있으면 약자라는 뜻이에요. 어떤 말을 줄였다는 거죠. Physical Education. 그 말의 줄임말이죠. PE.
Science,
Science,
Musician,
Musician. Music이 아까 나왔었죠? 음악을 하는 사람을 musician이라고 합니다.
Painter.
Painter. 우리 그 아트가 나왔었는데 이 painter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Alright. Now we can move on to page 54 and 55. 자, 54쪽과 55쪽으로 넘어가 봅시다. 여기에서 여러분은 이제 기본적으로 과목 종류에 대해서 여러 번 계속 반복해서 배울 거예요. 자, have a look. 사진을 보면 what are they doing? 뭘 하고 있나요? They are playing basketball. 농구를 하고 있군요. 자, before start listening, 들어보기 전에 we can check two questions. 어떤 질문인지 한번 볼까요? 유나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 무엇인지, 또 라이언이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무엇인지 이 대화를 들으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림을 보면 유나가 조금 슬퍼하는 표정이에요. 왜 유나는 이렇게 슬픈 표정일까? 뭔가 좀 우울, 좀 행복한 표정은 아니에요. 봅시다. Let's listen. Oops.
It's time for PE class. I like PE.
Me too.
I don't like PE.
What's your favorite subject?
My favorite subject is science.
I can help you.
I like basketball.
Do you like PE?
Yes, I do.
What's your favorite subject, Ryan?
My favorite subject is math.
Yuna, you can do it!
Wow, I can play basketball. I like PE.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그 자신이 없을 때 친구들이나 부모님께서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이렇게 격려를 해주고 나서 여러분이 마침내 성공하면 진짜 기분이 좋죠? 여기서 우리가 내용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여러분은 교과서를 들으면서 내가 내용을 잘 이해했는지 한번 체크도 해보고요. 자, ready, go. 여러분은 교과서를 이 자막을 보는 게 낫겠네, 이 대본을.
It's time for PE class. I like PE.
Me too.
I don't like PE.
What's your favorite subject?
My favorite subject is science.
I can help you.
I like basketball.
Do you like PE?
Yes, I do.
What's your favorite subject, Ryan?
My favorite subject is math.
Yuna, you can do it!
Wow, I can play basketball. I like PE.
우리는 왜 유나가 한숨을 쉬고 얼굴 표정이 안 좋았는지 알 수 있죠? 이제? <laughs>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특별하게 어려운 표현은 없어요. 다만 그 물어보고 답하는 거. 뭘 좋아하니 했을 때, 나는 뭘 좋아해? I like basketball 또는 What's your favorite subject, Ryan? 했을 때 My favorite subject is math. 이렇게 묻고 답하는 표현, 이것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back to the previous page. 그 앞에 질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유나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여러분 대답할 수 있죠? 뭐라고요? 그래요. 여러분 교과서에 답을 쓰면 되겠죠, 옆에. 과학. 자, 과학을 영어로 science라고 해요. 라이언이 좋아하는 과목은 뭐라 그랬어요? 그래요. 과학을, oops. 아, 수학이었죠? 수학을 좋아한다 그랬어요. 수학은 영어로? 그렇죠. Math라고 합니다. We can check the answer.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Alright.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그래서 다음 차시에는 그 표현 익히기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그 다음 그 56, 57쪽까지 나갈 예정입니다. Okay, guys, you did a good job and have a good day today as well. 오늘 하루도 여러분 잘 보내고요. 자, we can see soon. 이제 멀지 않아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Okay, bye bye. See you next time.